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로또훈련소티비 장산범 이소장입니다. 일월 이십구일 날 설날 아침입니다. 설날 아침이지만은 저는 천백오십칠 회차 훈병 여러분들과 같이 열심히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이 훈련소에 나와서 원조 가야밀면 시민공원 본점 훈련소에 나와서 호빵 시리즈를 여러분들께 방송을 하겠습니다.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로또 훈련소에서 자, 로또계의 일 타가 되자 일 타 방송 실시합니다. 실시. 로또 훈련소 티비 장산범 이소장이 천백오십칠 회차 일 타 찍을 찍자에 찍찍찍 빵빵팡 터지는 찍빵 일 타로 찍빵 공유 들어갔습니다. 이 타 대한민국 방방 곡곡 울리는 대대대대 대빵 대박이야. 대빵에서 대박 날 수 있도록 천백오십칠 회차에 기대 한번 해보죠. 올겨울에도 따끈따끈따끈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월 따끈따끈한 호빵 다섯 줄 가져왔습니다. 호호호 호빵. 유사품에 주의하십시오. 몰빵 빵빵빵 몰빵. 유사품 주의 경보 발령합니다. 여러분 몰빵 호빵 대빵 찍을 찍자에 빵빵 터지는 찍찍찍 빵빵빵 찍빵. 대한민국 방방 곡곡을 울리는 대대대 대빵. 올겨울에도 따끈따끈하게 보낼 수 있는 호호호 호빵. 유사품 주의 경보 발령 몰빵. 여러분 호빵 시리즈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 잘 보셨죠? 그래서 사 타에서 일 타, 이 타, 삼 타, 사 타에서 꼭 일 등 잡을 수 있다는 목표점을 찍고 계속 훈련에 열심히 임해봅시다. 카트 마치겠습니다.